요즘 국제사회에서 한국을 두고 나오는 말이 하나 있습니다. 한국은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말은 듣기에 거슬릴 수도 있지만 의미는 분명합니다. 한국 이후로는 더 이상 이 길로 선진국이 된 나라가 나오기 어렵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한국은 마지막으로 사다리를 타고 올라간 나라라는 이야기입니다. 한국이 마지막으로 선진국 반열에 올랐다는 그 이유와 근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한국이 성장하던 시절을 떠올려 보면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세계 시장은 열려 있었고 값싼 노동력만 있어도 공장을 돌릴 수 있었으며 기술 격차도 지금처럼 크지 않았습니다. 정부가 방향을 잡고 기업이 따라가면 수출은 늘었고 국가는 성장했습니다. 지금 기준으로 보면 거칠고 무식해 보이는 방식이었지만 그때는 그게 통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공장 하나 세운다고 나라가 성장하는 시대는 끝났고 기술은 소수 국가가 꽉 쥐고 있습니다. 반도체 인공지능 첨단 장비는 시작부터 돈과 시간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갑니다. 개발도상국이 마음먹고 따라가려고 해도 출발선 자체에 설 수가 없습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국제기구와 경제 전문가들은 한국을 예외 사례로 봅니다. 전쟁 직후 최빈국에서 출발해 전통적인 산업화 경로로 선진국에 들어간 거의 마지막 나라라는 평가입니다. 그 뒤에 같은 방식으로 성공한 나라는 사실상 없습니다. 한국 이후에는 규칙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한국이 특별히 착해서 성공했다거나 운이 좋아서 올라갔다는 이야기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한국은 냉전 한복판에서 압박받았고 자원도 없었으며 정치적 혼란과 사회 갈등도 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어라 일했고 교육에 집착했고 기술을 쌓았습니다. 말 그대로 버텨서 올라간 나라입니다. 지금 개발도상국들의 한국식 모델을 들이밀며 따라 해보라고 말하는 건 솔직히 무책임합니다. 그때는 가능했지만 지금은 아닙니다. 시장은 닫혀있고 기술은 잠겨있으며 경쟁자는 이미 위에 올라가 사다리를 치웠습니다. 한국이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문제는 이제 한국 자신입니다. 마지막으로 올라갔다는 말은 더 이상 따라갈 모델이 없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예전처럼 하면 된다는 생각은 착각에 가깝습니다. 이미 한국은 선택하는 나라가 되었고 책임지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실패하면 핑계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표현은 자랑이 아니라 경고에 가깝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성장 신화로 버티는 나라가 아니고 방향을 잘못 잡으면 그대로 밀려날 수도 있는 나라입니다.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은 끝이 아니라 갈림길에 섰다는 뜻입니다. 결국 이 질문으로 돌아옵니다. 한국은 마지막으로 올라간 나라로 남을 것인가? 아니면 새로운 길을 여는 나라가 될 것인가? 이건 자존심의 문제가 아니라 생존의 문제입니다. 한국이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이 불편하게 들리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말이 지금 세계의 냉혹한 현실을 그대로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나라가 선진국을 꿈꾸고 있지만 솔직히 말해 예전처럼 올라갈 수 있는 길은 거의 막혔습니다. 한국이 올라오던 시절과 지금은 게임의 규칙 자체가 다릅니다. 과거에는 공장을 세우고 수출만 늘려도 성장이 가능했습니다. 값싼 인건비와 성실함만 있어도 경쟁력이 됐습니다. 그러나 지금 세계는 이미 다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기술은 몇 나라가 독점하고 있고 시장은 이미 포화입니다. 늦게 출발한 나라가 들어갈 자리는 사실상 없습니다. 문은 닫혔고 안에서는 이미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특히 기술 격차는 예전과 비교가 안 됩니다. 반도체 하나를 예로 들어도 설계 장비 생산까지 수십 년이 걸리고 투자 규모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따라잡으려면 돈만 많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인재와 경험 그리고 실패를 감당할 시간까지 필요합니다. 개발도상국 입장에서 보면 출발선이 아니라 벽 앞에 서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한국은 더 이상 따라갈 나라가 없는 위치에 서게 됐습니다. 예전에는 미국, 일본을 보며 배웠고 유럽을 따라잡겠다고 외쳤지만 이제는 그 방식이 통하지 않습니다. 남의 성공 공식을 베껴서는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갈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존 사다리를 타고 올라온 나라라는 말은 이제 스스로 길을 만들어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현실적인 문제가 하나 더 있습니다. 한국은 아직도 과거의 성공 방식에 집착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예전처럼 하면 된다는 말이 아직도 정책과 산업 곳곳에서 들립니다. 하지만 세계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술은 하루가 다르게 변하고 경쟁은 더 치열해졌습니다. 과거의 방식에 머무는 순간 한국은 빠르게 뒤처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은 칭찬이 아닙니다. 오히려 경고에 가깝습니다. 더 이상 따라갈 길이 없고 변명할 대상도 없다는 뜻입니다. 실패하면 누구 탓도 할 수 없습니다. 모든 선택의 결과는 온전히 한국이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이 마주한 현실은 불편하지만 분명합니다. 이미 선진국 문 안에 들어왔지만 안에서 버티고 앞서 나가는 건 전혀 다른 문제입니다. 마지막으로 들어온 나라가 가장 먼저 밀려날 수도 있습니다. 이 말이 과장처럼 들린다면 오히려 그게 더 위험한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질문은 바뀌어야 합니다. 한국이 선진국이냐 아니냐가 아니라 선진국으로 남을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하면 마지막이라는 표현은 자랑이 아니라 낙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쯤 되면 한 가지를 분명히 해야 합니다. 한국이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은 과거를 칭찬하려는 표현이 아니라 현재를 향한 경고입니다. 이미 선진국 문턱을 넘었다고 해서 안전지대에 들어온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불안정한 위치에 서 있다고 보는 편이 더 정확합니다. 늦게 들어온 만큼 내부 기반이 약한 상태에서 경쟁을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선진국 내부의 경쟁은 개발도상국 시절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예전에는 성장률만 높이면 됐지만 지금은 유지가 훨씬 어렵습니다. 인구는 줄고 성장률은 낮아지며 복지 비용은 계속 늘어납니다. 기술은 더 빨라지고 경쟁자는 더 강해졌습니다. 한마디로 숨만 쉬어도 비용이 드는 단계에 들어온 것입니다. 특히 한국이 처한 가장 큰 현실은 시간입니다. 미국이나 유럽은 수백 년에 걸쳐 산업과 제도를 다졌지만 한국은 짧은 시간 안에 압축 성장으로 따라잡았습니다. 이 말은 곧 아직도 곳곳에 취약한 부분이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겉으로는 선진국처럼 보이지만 구조는 아직 완성형이 아닙니다. 그래서 충격이 오면 더 크게 흔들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문제는 내부 인식입니다. 한국 사회에는 아직도 성장하면 해결된다는 사고방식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성장 자체가 쉽지 않은 시대입니다. 성장이 멈추면 불만이 쌓이고 갈등이 커지며 사회는 빠르게 피로해집니다. 선진국이 된다는 것은 잘 사는 나라가 된다는 뜻이 아니라 복잡한 문제를 감당해야 하는 나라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더 냉정하게 말하면 한국은 아직 선진국 역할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국제사회에서는 이제 도움받는 나라가 아니라 책임지는 나라로 분류됩니다. 기술과 자본을 나눠야 하고 규칙을 지켜야 하며 때로는 손해를 감수해야 합니다. 과거처럼 피해자나 추격자의 위치에서 할 수 있는 변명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에는 불편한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올라가는데 성공했지만 내려가지 않으려면 전혀 다른 싸움을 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예전의 근성이나 속도로는 버티기 어렵고 전략과 선택이 훨씬 중요해졌습니다. 잘못된 선택 하나가 수십 년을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이제 한국이 마주한 현실은 분명합니다. 더 이상 과거의 성공을 반복할 수 없고 새로운 기준을 만들지 못하면 빠르게 밀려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들어왔다는 사실은 동시에 가장 먼저 시험대에 오른 나라라는 뜻입니다. 이 시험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결과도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파트 3의 결론은 단순합니다. 한국은 이미 선진국이 되었지만 선진국으로 살아가는 법은 아직 배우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은 생각보다 길고 거칠 수 있습니다. 이제 더 솔직하게 말해야 할 단계입니다. 한국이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이 진짜 무서운 이유는 여기서부터입니다. 이 말은 한국 뒤에는 따라올 나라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한국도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사다리는 이미 사라졌고 이제는 위에서 서로 밀치는 싸움만 남아 있습니다. 선진국 세계는 생각보다 냉정합니다. 한번 올라왔다고 자리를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기술 하나 뒤처지면 바로 밀리고 산업 하나 무너지면 그 자리는 다른 나라가 차지합니다. 한국은 아직도 빠르게 성장하던 시절의 감각으로 버티려 하지만 이 판에서는 속도보다 방향이 더 중요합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빨리 가면 더 빨리 망가집니다. 특히 위험한 착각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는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이 생각이 퍼질수록 변화는 늦어지고 대응은 둔해집니다. 세계는 이미 다음 단계로 움직이고 있는데 한국만 과거의 성공을 복귀하며 안심하고 있다면 그 순간부터 격차는 다시 벌어집니다. 선진국에서의 추락은 개발도상국 시절의 실패보다 훨씬 빠르고 조용하게 일어납니다. 인구 문제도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현실입니다. 줄어드는 인구와 고령화는 성장의 발목을 잡고 복지 부담은 계속 늘어납니다. 예전처럼 젊은 인구가 모든 문제를 해결해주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적은 인구로 더 많은 가치를 만들어야 하는데 이건 지금까지 한국이 가장 덜 해본 싸움입니다. 여기에 기술 경쟁이 겹칩니다. 반도체, 인공지능, 에너지 같은 핵심 분야는 몇 년만 뒤처져도 따라잡기 어렵습니다.
한번 놓치면 되돌리기 힘든 영역입니다. 한국은 지금 이 전쟁의 한가운데에 서 있지만 여유는 거의 없습니다. 선택을 미루는 순간 경쟁자는 이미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표현은 자랑이 아니라 시험지에 가깝습니다. 한국은 이제 답안을 스스로 만들어야 합니다. 참고서도 없고 모범 답안도 없습니다. 다른 나라를 흉내내던 시대는 끝났고 이제는 선택의 결과를 전부 감당해야 합니다. 이 단계에서 중요한 건 희망적인 말이 아닙니다. 냉정한 현실 인식입니다. 아직 기회는 남아있지만 시간이 많지는 않습니다. 지금 바꾸지 않으면 나중에는 바꾸고 싶어도 바꿀 힘이 없을 수 있습니다. 파트 4의 결론은 분명합니다. 한국은 마지막으로 올라온 선진국이지만 다음으로 떨어질 수도 있는 나라입니다. 이 말이 과하다고 느껴진다면 그게 바로 가장 위험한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문제를 더 이상 추상적으로 말할 수는 없습니다. 한국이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의 진짜 의미는 선택의 시간이 거의 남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아직 여지는 있지만 무한하지 않습니다. 선진국 문 안에 들어온 나라들 중 상당수는 안에서 버티지 못하고 서서히 밀려났습니다. 겉으로는 선진국처럼 보이지만 속은 텅 비어버린 나라들도 적지 않습니다. 한국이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은 급격한 붕괴가 아닙니다. 진짜 위험은 서서히 약해지는 과정입니다. 성장률이 조금씩 낮아지고 산업 경쟁력이 조금씩 빠져나가며 젊은 세대가 희망을 잃는 흐름이 반복되면 어느 순간 되돌리기 어려운 지점에 도달합니다. 이때는 위기가 와도 체력이 없어 버티지 못합니다. 선진국의 실패는 언제나 조용히 진행됩니다. 또 하나의 냉혹한 현실은 선택하지 않는 것도 하나의 선택이라는 점입니다. 결정을 미루고 기존 방식을 유지하는 순간 경쟁에서는 이미 뒤처집니다. 세계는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술과 산업은 멈추지 않고 움직이며 뒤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한국이 방향을 고민하는 사이 다른 나라들은 이미 실행에 들어갑니다. 여기서 자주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아직 괜찮다는 말입니다. 지금도 먹고 살만하고 지금도 기술력이 있고 지금도 국제사회에서 인정받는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말은 가장 위험한 말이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나라가 무너질 때 바로 직전에 했던 말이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지금 괜찮으냐가 아니라 앞으로도 괜찮을 수 있느냐입니다. 한국은 이제 압축 성장의 기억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빠르게 따라잡던 시절의 성공 경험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효율과 지속 가능성, 선택과 포기의 싸움입니다.
모든 것을 다 잘할 수 없고 모든 산업을 지킬 수도 없습니다. 무엇을 남기고 무엇을 내려놓을지 결정하지 않으면 결국 모두 잃게 됩니다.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은 결국 이런 질문을 던집니다. 한국은 선진국의 자리를 지킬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리고 그 대가를 감당할 각오가 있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은 정부만의 몫도 아니고 기업만의 책임도 아닙니다. 사회 전체가 답해야 할 문제입니다. 파트 5에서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결론은 하나입니다. 아직 늦지는 않았지만 지금이 아니면 늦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마지막으로 올라온 나라에게 주어진 시간은 언제나 가장 짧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피할 수 없는 이야기를 해야 합니다. 한국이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은 가능성의 이야기가 아니라 책임의 이야기입니다. 더 이상 변명할 수 없고 더 이상 남을 따라갈 수도 없습니다. 이제 한국은 잘못되면 그대로 추락하는 위치에 서 있습니다. 이건 비관이 아니라 구조의 문제입니다. 선진국 세계에는 안전망이 없습니다. 한번 경쟁에서 밀리면 다시 올라올 사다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개발도상국은 실패해도 다시 시도할 기회가 있지만 선진국은 다릅니다. 실패의 비용이 훨씬 크고 회복에는 몇 배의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선진국들은 늘 불안 속에서 경쟁합니다. 한국도 이제 그 불안의 한가운데에 들어온 것입니다. 더 냉정하게 보자면 한국은 아직 내부 정리가 끝나지 않았습니다. 산업 구조는 낡은 부분과 첨단이 뒤섞여 있고 노동과 복지, 세대 갈등은 점점 깊어지고 있습니다. 성장 속도는 느려졌는데 요구는 늘어났습니다. 이 상태에서 방향까지 흔들리면 체력은 빠르게 소진됩니다. 겉보기에는 버티는 것처럼 보여도 안에서는 균열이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가장 위험한 신호는 피로감입니다. 사회 전체에 퍼진 피로는 변화에 대한 의지를 갉아먹습니다. 바꿔야 한다는 말은 많지만 실제로 바꾸려는 움직임은 줄어듭니다. 이때 자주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너무 급하게 바꾸면 위험하다는 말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위험은 바꾸는 데서 오는 게 아니라 바꾸지 않는 데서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는 이미 다음 단계로 이동 중입니다. 기술 패권은 더 노골적으로 갈리고 산업은 더 빨리 재편됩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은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따라갈 것인가, 새 길을 만들 것인가, 아니면 애매한 상태로 버티다 밀려날 것인가. 중간은 없습니다. 선진국 경쟁에서는 애매함이 곧 패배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표현은 사실상 마지막 경고에 가깝습니다. 지금의 위치를 당연하게 여기는 순간 그 위치는 가장 먼저 흔들립니다.
지금까지의 성취는 보호막이 아니라 시험지입니다. 앞으로의 선택이 그 성적을 결정합니다. 파트 6의 결론은 불편하지만 분명합니다. 한국은 이미 올라왔고 이제는 내려가지 않기 위해 싸워야 하는 단계에 들어섰습니다. 이 싸움은 더 이상 속도의 싸움이 아니라 방향과 결단의 싸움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은 이미 시작됐습니다. 이제 이 이야기를 정리할 시간입니다. 한국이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은 결론이 아니라 질문입니다. 우리는 어디에 서 있는가가 아니라 앞으로 어디로 갈 것인가에 대한 질문입니다. 이미 올라왔다는 사실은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 자리를 지킬 능력이 있는가입니다. 과거의 성공은 보호막이 아닙니다. 오히려 착각을 만드는 위험한 기억일 수 있습니다. 잘 됐던 경험은 다음 선택을 늦추고 버틸 수 있다는 믿음은 변화의 속도를 떨어뜨립니다. 선진국에서의 경쟁은 과거 성과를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오늘의 선택만 평가합니다. 지금 한국 앞에 놓인 길은 분명합니다. 하나는 과거의 방식에 기대며 조금씩 힘이 빠지는 길이고 다른 하나는 불편하더라도 구조를 바꾸는 길입니다. 첫 번째 길은 편해 보이지만 결국 내려가는 길이고 두 번째 길은 고통스럽지만 올라서기 위한 유일한 선택입니다. 문제는 시간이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한국은 더 이상 기적을 기대할 수 있는 나라가 아닙니다. 기적이 아니라 판단과 결단으로 버텨야 하는 나라입니다. 선택을 미루는 순간 상황은 저절로 나아지지 않습니다. 변화는 기다림이 아니라 결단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결단은 언제나 불편합니다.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이 진짜 무서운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이제 실패하면 변명할 수 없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외부 탓도 환경 탓도 통하지 않습니다. 잘 되면 우리의 선택이고 못 되면 역시 우리의 선택입니다. 이 책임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지가 지금 한국 사회 전체에 던져진 질문입니다. 그래서 이 시리즈의 마지막은 희망적인 말로 끝내지 않습니다. 희망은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나옵니다. 아직 기회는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회는 자동으로 주어지지 않습니다. 스스로 만들지 않으면 사라집니다. 한국은 마지막으로 올라온 선진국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으로 남을 것인지 아니면 가장 먼저 밀려날 것인지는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 답은 이미 미래가 아니라 지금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더는 돌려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한국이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의 진짜 의미는 바로 지금 이 순간에 있습니다. 이미 올라왔다는 사실은 아무런 보호도 해주지 않습니다. 선진국이라는 자리는 도착지가 아니라 버텨야 하는 전장입니다. 그리고 한국은 그 전장의 가장 앞줄에 서 있습니다.
과거에는 가난을 벗어나는 싸움이었고 그 싸움에는 명확한 목표가 있었습니다. 따라잡으면 됐고 흉내 내면 됐으며 남들보다 빨리 달리면 됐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더 이상 따라갈 대상이 없고 흉내낼 공식도 없으며 빠르다고 살아남는 싸움도 아닙니다. 이제는 선택 하나가 생존을 가르는 싸움입니다. 지금 한국이 처한 상황은 잔인할 정도로 단순합니다. 잘못된 선택을 하면 바로 밀려납니다. 한번 밀려나면 다시 올라올 사다리는 없습니다. 이건 협박도 과장도 아닙니다. 선진국 세계의 규칙입니다. 들어오는 문은 좁았지만 나가는 문은 생각보다 가까이 있습니다. 더 위험한 건 위기가 눈에 띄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전쟁처럼 갑자기 터지지도 않고 외환위기처럼 경고음을 울리지도 않습니다. 대신 조용히 체력이 빠지고 경쟁력이 닳고 선택을 미루는 사이 자리는 다른 나라가 차지합니다. 그리고 나서야 모두가 깨닫습니다. 이미 늦었다는 사실을. 지금 이 순간에도 세계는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술은 국경을 가르며 갈라지고 산업은 재편되고 규칙은 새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한국은 더 이상 보호받는 나라가 아닙니다. 책임을 지는 나라이고 결정의 대가를 직접 치르는 나라입니다. 이 무게를 견디지 못하면 선진국이라는 이름은 가장 먼저 내려놓게 됩니다. 그래서 마지막 선진국이라는 말은 자랑이 아니라 최후 통첩에 가깝습니다. 지금 바꾸지 않으면, 지금 결단하지 않으면 다음 기회는 없을 수 있다는 경고입니다. 더 이상 시간이 우리 편이 아닙니다. 기다린다고 상황이 좋아지지 않고 버틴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이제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한국은 선진국이라는 자리를 지킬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리고 그 대가를 치를 각오가 있는가? 이 질문에 답하지 못하는 순간 마지막이라는 표현은 역사적 평가가 아니라 현실이 됩니다. 지금은 아직 갈림길입니다. 하지만 이 갈림길은 오래 머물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선택하지 않으면 밀려나고 망설이면 자리를 잃습니다. 한국이 마지막 선진국으로 기억될지 가장 먼저 시험대에서 떨어진 나라로 기록될지는 이미 미래의 문제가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의 선택이 모든 것을 결정합니다.